모자들 챙기시고요.
네.
나한테 건건지 누가 장판이더라. 장판. 진짜 장판도 하나 없더라.
왜 그래?
예. 저 총리 잡으러 뱃 뛰었었잖아. 아, 너 아이스박스 자네 거 갖고 해야 되나? 저기 갖고 해야 되나? 집을 일 옮겼으니까 뛰었다는.
안 올라간다며.
어허.
이상하다? 그냥?
어? 히트 보이네.
아이씨, 이거 뭐야? 갑오징어인가? 이렇게 그냥 올라오냐?
뭐 지금?
어디 간 게?
어허. 수건.
야, 이게 이놈 다리?
왜?
수건, 수건.
야, 좋아, 좋아.
어, 물어봐줘. 야, 최대어다. 낚싯대 끼는 거랑 저 그래가지고 이제.
얘 감아주는 거 맞아요?
네, 맞아, 맞아. 한번 저.
야, 아까도 이랬는데 빠졌단 말이야, 올라오다가.
나도 그랬어, 금방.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오, 크다.
최고 크다. 최대다, 최대요. 야! 낚싯대, 낚싯대 줘요, 낚싯대 줘요, 낚싯대 줘.
오!
아, 됐어, 됐어.
야.
야, 이제 술 먹어도 되지? 응, 이놈아, 먹어도 되지?
야.
야, 뭔가 나보고 일 분만 늦게 잡으라니까.
아.
응?
일 분만 늦게 잡으라니까.
아.
아, 씨, 아까 나 그, 아이, 짜증나.
잡아준다, 잡아줘. 어.
야. 야, 이거 크다.
조심하시오.
어쩐지, 씨, 뭐 사고 칠 것 같더라고.
여기 상편았어, 조심하시오.
이거 잘 들어보여, 사진 찍어줄게.
가랭이 딱 걸려가지고.
그 나는 왜 안 찍어줬어, 이씨.
예, 가랭. 야, 야, 예. 어우, 야.
우리 저기서 잡은 것 같다.
예.
이 킬로그램 오버?
오바, 오바.
어우. 삼 킬로그램 가까이 생겼다.
야, 이 새끼 안 나와!
야, 그거 이쪽으로 오면 내 거다, 이. 너 이쪽으로 오면 내 거라고 그랬어. <laughs> 얼른 잡았지. 야.
오, 좋다.
오,
어, 바람 지키네. 야, 예.
그거 됐지?
아유, 씨.
자, 이제 손 묻힌 데 하나 잡아야 할 텐데, 캐기도 그렇고.
그러게.
캐기야, 뭐.
야, 진짜 크다.
야, 이거 좋다, 이거.
형님, 갸프 있어요?
어, 야,
있어야 돼.
아. 야, 거기서 뜨기가.
잡히 줘. 일로 돌려요. 또 띄우면.
아, 씨발, 또 떨어졌어.
아, 일로 돌리라고 띄우면. 그렇지, 돌려, 돌려, 돌려.
야.
아유.
오, 좋다.
오, 야.
이 킬로그램다. 아까 쌍생이.
주일로, 주일, 주일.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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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싯대.
형님, 이거, 이거, 형님.
어, 이러가 낚싯대.
아유. 아, 나는 올라, 올라오고 있었는데 떨어지냐?
그런가 봐.
그러게, 씨. 난 끊었어. 좋다고, 아유.
아.
야, 오 킬로그램 되지. 너 그것다 오 킬로그램.
나머지 분들 올리세요.
야, 여기가 있구나.
어디야, 이게?
형님, 애기부터 떼요.
오,
콩다치요, 형님. 무조건 애기부터 떼요.
대가리 봐라. 빡빡하게 생겼다.
야, 형이 내려줘, 손에다. 어, 야, 장롱 잡았잖아.
아유, 응?
어? 장롱 잡은 거 아니야?
대가리 잡고 뜨세요, 형님.
아가리?
대가리.
야, 문어다. 문어다.
어, 상승이 형 왔다.
문어다.
왔다, 왔다.
네. 야, 크다. 잡수.
제가 할게요, 형님. 왔구나, 문어가 왔구나. 안 볼게요, 형님. 예.
못 줘야 돼.
야, 큰가 보다.
커요, 커. 어, 커.
어이씨.
물발에 같이 타서 두 번 따라.
이게 족같은 거.
야, 그냥 놔둬, 이따 잡아.
아, 씨, 몰라.
얼른 낚시해요, 나올 때.
나올 때 됐죠?
얘 뭐하는 놈이냐, 얘. 야, 야, 나 사는. 너 하나도 봐.
야, 야.
오, 이거 뭐야? 야, 뭐냐, 그거 문어냐?
네, 이렇게 들어보여. 사진 하나 찍어야 되지 않겠대요? 야, 이렇게, 이렇게 묶으면 안 되는데.
그렇게 찍으면 잘 안 나와. 다리 양쪽 쫙 벌려가지고.
다리, 다리 두 개 들어야지. 아, 일단 이걸 떼고, 떼고, 떼고.
딱 붙었는데 쭉 깨는데 쭉 하고 낚싯대가 살짝 펴지더라고.
가만히 있는데.
상생니까 야, 물어다 하이팅.
아우, 씨. 어.
어, 씨알 좋다.
네.
뭐야? 어우, 좋다. 아유, 씨.
어, 사이즈 좋다.
징그러 죽겠다.
어이, 이 정도 돼야지 안 컸나이?
그렇죠. 야, 다른 데 이동하려 했는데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어. 아이고. 올려보세요.